돈 버는 방법은요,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합니다. 남들이 모르는 것을 내가 조금만 더 알고 있으면은 돈을 그들보다 더 많이 법니다. 정말 조그만 차이인데도 말이죠. 돈을 벌고 싶으신가요? 그럼 딱 칠 분만 투자하십시오. 이제 이천이십 년이 다가오는데요. 이천십구 년도에 저의 영상을 보고 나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 돈을 벌었던 사람들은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. 그 평범했던 사람들이 삼천만 원을 투자해서 삼천만 원을 벌고요. 육천만 원을 투자해서 육 개월 만에 일억을 벌고요. 이천만 원 투자해서 월세 백팔십만 원 이상을 만들고요. 희망 리츠 아파트 기억하시나요? 온비드를 통해서 입찰을 했었죠. 이 입찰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했습니다. 그래서 저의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입찰하셨죠. 시세보다 이억, 삼억 저렴한 서울 아파트를 말이죠. 그분들 중에 낙찰을 받으시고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셨던 분들도 있습니다. 그분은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뭐 오억 이상 버셨죠, 벌써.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돈 버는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렸어요. 첫 번째로 했었던 프로젝트 족사불치에서는요, 지금도 프로젝트가 진행 중에 있죠. 아직 사 개월 정도 남았는데요. 일억 삼천만 원을 가지고 일억 삼천 만들고 월세 삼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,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일억 원의 수익이 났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삼백만 원 이상의 월세를 세팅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은 어떤 문제냐, 혹시나 중간에 어떠한 변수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세이브된 영상을 계속 쌓고 있고요. 곧 영상들이 업데이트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삼백만 원을 가지고 월세 칠십만 원 만들었던 이야기 기억하시죠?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또 하나 보여드렸던 것은 세 번째 이야기, 대출을 구십 퍼센트 받는 노하우라든지 대출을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렸어요. 네 번째는요, 여러분들께서 상가를 이야기 드리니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작은 돈으로 아파트 사는 방법이라고 해서 약 이천만 원을 가지고 오억 원짜리 아파트 매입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렸습니다. 많은 분들께서 사기 아니냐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막상 가서 해보시니까 되죠? 그쵸? 네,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아, 정말 이런 방법이 있구나라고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컨텐츠 다섯 번째는 일 년에 이십억을 벌었던 상가 투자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 해드렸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또 잘 못 믿으시더라고요. 제 영상을 보시면은 이 상가였고 계약서까지 모든 걸 다 보여드렸죠. 그럼 많은 분들께서 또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내가 이십억 어떻게 버냐? 돈이 없는데 어떻게 벌어? 저도 돈이 없었다고 말씀드렸죠. 없이 왔더라도 저는 매일 꿈꿨습니다. 저 빌딩의 주인은 내가 될 거야. 내가 지금 비록 정말 돈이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높은 빌딩을 보는 거는 볼 수 있잖아요. 어렸을 때 우리가 유럽이라는 사진을 봐요. 그때 갈 수 있어서 보나요? 아니요. 그냥 보는 거예요. 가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고. 비록 지금 내가 가지는 못하지만 몇 년 뒤에 갈 것이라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. 돈을 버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. 비록 지금은 작은 물건 하지만 이거를 팔아서 나도 시세 차익을 이십억 낼 수 있어라는 것을 보여드리는 컨텐츠였습니다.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에는 노하우를 많이 알려드렸어요. 그렇다면은 이천이십 년 돈 버는 방법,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이천이십 년에 투자를 해서 수익을 벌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요, 많이들 얘기하고 걱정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. 내년도에는 대한민국 경제가 굉장히 좋아지지 않다고 합니다. 그런데 과연 이 시기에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? 여러분들, 이 이야기는요, 매년 있는 소리입니다. 늘 나오는 기사는 그거예요. 작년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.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? 바로 오늘이 투자하기에 제일 좋은 시기라는 겁니다. 시기가 좋았을 때는 대한민국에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대한민국은 행복해질 것이다 했던 적이 있나요? 없다라는 거죠. 이천십구 년 서울 아파트를 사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내가 서울 아파트를 사지 못했던 거에 대해서 후회를 많이 하고 어, 나는 그러면 이 기회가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반대로 물어볼게요. 이천십구 년도에 서울 아파트를 사신 분들은 지금 집을 팔 수 있나요? 그분들 지금 집 팔면은 십억을 벌었다 하더라도 육억씩 칠억씩 세금 냅니다. 그들한테 남은 돈 얼마일까요? 그렇다면 그들은 그 집을 팔고 다른 집 이사 갈 수 있을까요? 집을 살 때에는 세금을 제외하기 전에 돈을 줘야 되거든요. 내가 예를 들어서 일억짜리 아파트를 샀어요. 그런데 이 아파트가 이억이 됐습니다. 이억에 딱 팔고 나니까 세금을 칠천만 원 내는 거예요. 그럼 내 수중에는 일억 삼천, 사천밖에 없는데 집을 살려고 보니까 삼억인 거죠. 살 수 있나요? 과연 그들이 정말 돈을 많이 벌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? 부동산이란 것은요, 내가 현금화를 시킬 수 있을 때 현금화를 시킬 수 있어야 돼요. 남들보다 정말 저렴하게 샀다 그러면 언제든지 빠질 수 있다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정말 안전마진에 대한 투자의 원칙입니다. 잃지 않는 투자를 해라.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갈 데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 사람들 돈 모아야 돼요. 딴 데 가기 위해서는. 서울 아파트 사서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 중에는요, 다른 데 이사 못 가고 안절부절하시는 분들 많다라는 거예요. 물론 몇 채, 몇십 채 사서 돈 버신 사람 많죠. 하지만 그 사람들은 극소수잖아요. 그들 말고 한 채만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집을 팔기 위해서는 세금적인 측면이 문제되기 때문에 몇 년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당장 현금화 시키지 못해요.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떤 게 있느냐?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습니다. 그 시간을 가지고 그들을 넘어서는 거예요. 더 많이 벌면 되잖아요. 배 아파할 필요 없습니다. 그들이 벌었던 거는 그들이 벌었던 것이고요. 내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지에 대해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돈 버는 방법은요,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합니다. 남들이 모르는 것을 내가 조금만 더 알고 있으면은 돈을 그들보다 더 많이 법니다. 정말 조그만 차이는데도 말이죠. 백화점 가서 오십만 원짜리 옷이 있어요. 누구는 그걸 가지고 삽니다. 하지만 누구는 인터넷 찾아본 거예요. 그랬는데 백화점에 파는 오십만 원짜리 옷이 인터넷에서는 십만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럼 그 사람 어떻게 하죠? 십만 원에 그 옷을 사는 거죠. 정말 간단한 거죠. 십만 원에 산 사람들은 인터넷을 안다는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. 이러한 것 같이 돈 버는 방법은 굉장히 단순합니다. 단순하게 접근하셔도 돼요. 그게 전부니까요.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잖아요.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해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정말 더 많이 뛰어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경제적 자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정말 큰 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쥐띠거든요. 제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십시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